아이티센글로벌 1분 종목 clinic 구독과 좋아요 해보세요. 아이티센글로벌은 주로 금 등 귀금속 도소매와 실물자산 기반 디지털 플랫폼을 운영하는 기업으로 최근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을 예상한다는 언론 보도로 급등하고 있습니다. 동사의 연결 기준 3분기 누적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34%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매출 증가 및 고정비 효과로 293% 증가하였습니다. 동사의 현재 주가 위치는 25년 추정 실적의 multiple 23배로 적정 위치에 있으며 주도 세력의 의도로 overshooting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동사는 부채 비율이 212% 다소 높은 편이어 실적이 호전되면 최대한 부채를 상환하여 재무구조를 안정화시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보유자는 주도 세력이 exit하는 징후가 보이면 매도로 대응하시고 트레이딩에 능한 투자자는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아이티센글로벌 1분 종목 클리닉이었습니다.